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남성교회 이밀알 선교회 회장으로 섬기고 있는 이은주 권사입니다. 먼저 이렇게 슬기로운 찬양생활에 special DJ를 할 수 있게 해주신 주님과 슬찬생팀에게 감사드립니다. 선교회 회장이 처음인 저는 어떻게 주님을 섬겨야 하며 선교회를 섬겨야 하는지, 또 교회 봉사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아무것도 몰라서 불안하고 허둥지둥해가며 기도조차 나오지 않아 먹먹해 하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가만히 마음을 가라앉히며 틀어놓았던 핸드폰에서 찬양이 나오는데 제 마음을 아시고 다독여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같았던 찬양을 듣게 되었습니다. 바로 Heritage Mass Choir의 응답하리라는 찬양입니다. 아, 기도뿐이네. 기도해야 하는 거였어. 순간 제 입에선 하나님을 찾는 주기도문이 스르르 나오던 순간이었습니다. 염려 말고 두려워 말라. 주께서 함께하사 그의 때에 이루시리라. 응답하리, 응답하여 주시리. 한없이 모자라고 부족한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이끄심이 오늘까지 버티고 힘낼 수 있게 하셨습니다. 언제나 곁에서 함께 하시며 우리의 기도와 찬양을 들으시는 하나님께 오늘도 간절히 기도하는 하루가 되시길 바라며 오늘의 첫 번째 곡 Heritage Mass Choir의 응답하리 함께 들으시겠습니다.
Yes. 응답하리, 응답하여 주시리. 오늘 하나님 앞에 많은 질문과 많은 어려움들을 가지고 오신 여러분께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것입니다. 아멘.
두려워 말라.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주께서 함께하사 그의 때에 이루시리라. 주 약속하시네. 주님의 그 말씀, 신실하신 그 말씀, 오, 응답하리. 할렐루야. 해와 달 응답하리. 할렐루야. 응답하리, 응답하리. 오늘 우리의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것입니다. 응답하리, 응답하리. 오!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 응답되지 않는 기도가 있다고 믿으시는 분이 있으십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의 때에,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가 이루실 것입니다. 아멘. 응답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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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응답하리. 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 응답하리, 응답하여 주시리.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응답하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지난주 딸과 함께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시원한 바닷가에 높고 멋진 하늘을 보며 일상에서의 지친 몸을 맛있는 음식도 먹고 휴식도 취하며 여유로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다음날 해안도로를 따라 다른 여행지로 이동하는 차 안에서 당일 새벽 예배를 유튜브를 통해 들으며 말씀과 찬양으로 우리만의 작은 예배 시간을 가질 수 있었는데요. 그 또한 정말 뿌듯하고 은혜로운 시간이었습니다. 평안함이 들던 그때 문득 이 찬양이 떠올라 바로 찾아서 들었는데요. 짐니의 너는 내게 와 편히 쉬어라입니다. 일상의 고단함을 잊고 고개 들어 하늘을 보며 하나님의 사랑을 듬뿍 받으니 몸과 마음이 회복되는 은혜가 함께했답니다. 슬찬생을 청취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의 회복의 은혜가 함께하시길 바라며 찬양 듣고 오시겠습니다.
내가 주님 알기 전 주님 날 먼저 하시고 나 주님 사랑하기 전 주님 날 사랑하셨네. 나를 이미 아시고 내 죄 사하기 위하여 그 아들을 보내셨네. 그 아들 보냈네. 사랑하는 내 딸아, 내가 너를 잘 안다. 너의 눈물을 안다. 너의 아픔을 안다. 사랑하는 내 딸아, 뻔한 네 맘까지도 이미 널 알고 있단다. 너는 내게 와 편히 쉬어라.
내가 주님 알기 전 주님 날 먼저 하시고 나 주님 사랑하기 전 주님 날 사랑하셨네. 나를 이미 아시고 내 죄 사기 위하여 그 아들을 보내셨네. 그 아들 보냈네. 사랑하는 아들아, 내가 너를 잘 안다. 너의 눈물을 안다. 너의 아픔을 안다. 사랑하는 아들아, 모난 네 맘까지도 이미 널 알고 있단다. 너는 내게 와 편히 쉬어라. 무거운 짐진 자 모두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너는 내게 와 편히 쉬어라. 아픔을 아시는 주님, 모난 내 맘까지도 이미 널 알고 있단다. 너는 내게 와 편히 쉬어라.
이번에는 두 곡의 찬양을 연이어 들어볼 텐데요. 첫 번째 곡은 박도환 권사님이 신청해 주신 심형진의 지금까지 지내온 것입니다. 코로나가 종식되기 전 2022년도에 저희 가정에 큰 걱정거리가 있었습니다. 갑작스럽게 남편에게 찾아온 나쁜 병에 가족 모두 긴장하고 근심 가득한 마음으로 하루하루 보내고 있을 때 그 어느 때보다 간절하게 기도하고 예배드리며 똘똘 뭉쳐 힘든 시간을 함께 보냈습니다.
치유의 하나님의 손길로 수술도 잘 되고 건강을 회복해가며 일상생활을 무리 없이 할 수 있을 때 이 찬양을 수백 번 듣고 울며 찬양했다고 슬며시 말해주더라고요. 가사 그대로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찬양을 소개하면서도 울컥하네요. 이제는 출퇴근하면서 찬양과 함께한다는 박도환 권사님을 축복합니다. 두 번째 곡은 박철민 청년이 좋아하는 찬양입니다. 올해 초 대학생이 되는 아들이 가까워했던 주변인으로부터 맘고생을 심하게 당한 적이 있었는데요. 고3 생활보다 더 암울해하고 그 누구와도 대화를 안 할 정도로 힘들어하던 때가 있었습니다. 교회도 예배도 물론 안 나가고요. 저희 가족은 그저 하나님만 찾으며 울며 기도하던 어느 날 느닷없이 나 교회 갈래. 교사도 할 거야 하는 말에 할렐루야를 크게 외쳤답니다. 갑자기 왜 그런 마음의 결정을 했는지 묻지 않았지만 분명히 하나님은 소리 없이 하나님의 자녀를 치료하고 계셨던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지금은 정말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아들에게 찬양을 추천받아 우리 슬찬생 청취자님들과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Heritage Mass Choir의 모두 함께 손뼉쳐라는 찬양입니다. 신나는 찬양 함께 하시며 이 시간을 통해 나눈 이야기들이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빛이 되기를 소망하고 우리 모두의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하루하루를 평안으로 채워주시길 기도하며 지금까지 지내온 것 찬양과 모두 함께 손뼉쳐 찬양 들으시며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는 멋진 하루 되시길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주의 손 주시고 모든 일을 주
우리 함께 손뼉 치면서 주님께 찬양합시다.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hey! Ladies, 함께 박수, come on, come on, say. Hey, 오 주를 come on, choir, help me sing. 다 같이 come on, come on, 찬양해. Clap your hands, come on, come on, everybody say. Hey, 오 주를 주 이름 높이세. 다 같이 주를 찬양합니다. Everybody say. 함께 박수. Hey, everybody say. Come on, come on, say. 다 같이 주를 come on, come on, and clap your hands, come on, say. 다 같이 clap your hands, come on, 주님께. Come on, clap your hands, come on, hey. 다 같이 박수 쳐 찬양해. 함께. Get your bounce on, come on. HMC, come on, come on, say. Hey. 주 이름 높이세.
Come on, come on, everybody clap your hands out. Come on, everybody say. 다 같이 주를, 다 같이 박수 쳐. Come on, hey. 한 번 더 박수 쳐. Come on, hey. 다 같이 박수 쳐. Come on, hey. 한 번 더 clap your hands. Come on. 소리 높여 노래하리. Hey. 주를 찬양. 사 영원토록. Yeah. 소리 높여. Come on. 노래하리. Hey. 주를 찬양. Say. Right. 영원토록. Come on, come on, come on. Everybody say. Come on, say. 다 같이 주를, 다 같이 박수 쳐. Come on. Hey. 한 번 더 clap your hands. Come on. Hey, clap your hands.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한 번 더 clap your hands. Hey. 함께 박수 쳐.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Everybody say clap your hands. Hey. 다 같이 박수 쳐. Come on. Hey. 한 번 더 clap your hands. Oh. Come on and clap your hands. Come on. 다 같이 clap your hands. Hey. 다 같이 박수 쳐. Come on. Hey. Everybody clap your hands. Come on. Come on. Like this, yeah. And like this, yeah. And like this, yeah. And like this, yeah. And like this, yeah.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Yeah. Come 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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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Okay. 다 같이 할렐루야. 할렐루야.